나무 어딨지요?
우와.
와우. 그 다음에 다람쥐.
이야.
우와. 그 다음에 토끼.
천재네.
이, 아, 요,
오.
우와, 진짜 잘한다.
오, 이거 토끼를 한 마리 찾았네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모자 어딨지? 모자? 아이고. 모자 어딨어?
와, 진짜 잘한다.
그 다음에, 개구리 어딨지? 개굴, 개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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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게 뭐야? 뭐지?
와, 개구리 맞았어요.
오.
그 다음에, 악어 어딨지? 혜인이 찾을 수 있을까, 악어를?
어,
악어 어딨지?
이,
어, 혜연아, 악어 어디 갔지요?
이,
와, 낚시도 잘하네. 아, 낚시로 악어를 잡다니.
우와! 잘했어요. 그 다음에 혜인이 개미 어딨지, 개미?
대단하다. 와.
와우. 그 다음에 우산 어딨지요?
와.
이야. 그 엄마 이번엔
어, 어떻게 다 알아?
elephant 어딨어?
이,
우와. 야, 영어로 내도 알아?
Good job. 그럼 이번엔 버드 어딨어? 버드 어딨지?
천재.
우와, 진짜 잘한다, 우리 혜인이. 그 다음에 베어 어딨지?
그쵸? 곰.
아, 진짜 천재다.
거꾸로 하면 문.
그 다음에 북 어딨어? 북. 응.
Good job.
와, 잘한다.
Very clever.
그 다음에 구름.
이야.
이야. 그 다음에 기린. 이야.
우와.
이거 남은 거 뭐야?
자전거.
우와.
맞아.
자전거.
잘했어요. 짝짝짝짝짝.
박수. 아빠 한번 쳐다봐 줄래? <laughs> 이뻐.